강릉-제진 철도건설 사업에 대한 양양지역 환경영향평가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양양 군민들은 현재 추진 중인 양양역 이전과 노선 변경을 요구했는데 철도공단은 원칙적으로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탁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청회에 모인 양양 지역 주민들은 양양 역사 부지와 철도 노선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제사공구 이십이 점 사 킬로미터 구간 가운데 양양군 동명천에서 양양읍으로 이어지는 지상철도 칠 킬로미터 구간이 쟁점입니다. 주민들은 철로가 도심을 관통해 마을 단절과 환경 피해를 일으킬 거라며 고속도로 인근으로 노선을 옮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속도로 옆으로 붙으면 간단합니다. 그 마을을 두 동강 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은 끝까지 에, 마을이 반토막 나지 않도록 투쟁하겠습니다.
양양역사 신설 위치도 여전히 논란입니다. 양양역 신설이 거론되고 있는 송암리 일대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곳에 철도가 지나갈 경우 지역 발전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지역 주민 의견을 최대한 계획에 반영한다는 입장이지만 노선 변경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철도 노선의 경우 자연 지형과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해 이미 사실상 확정했다는 겁니다.
주민들이 나온 의견에 대해서는 노선 변경을 제외하고는 어, 주민들 의견이 뭐 수용될 수 있는지 뭐 적용 여부를 검토해서.
국가철도공단은 다른 시군 나머지 구간에 대해서도 차례대로 실시 설계를 완료해 주민공청회를 개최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